예를 들면요?
아름다움을 느끼는 것. 그래서 그것에 빠져들고 사랑하게 되는 것. 아름다움 그 자체는 절대적이라 그 어떤 이유도 비교 대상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지.
지극히 유미주의자적인 관점이네요. 하지만 타락하는 건 달라요. 그건 사회가 정한 규범에 반하는 일이고 자신이 가진 모든 걸 잃을 각오를 해야죠. 특히나 도리안처럼 젊고 귀족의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 이유가 필요하죠.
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지?
나도 타락하고 싶거든요. 궁금했죠. 소설의 결말에 왜 도리안이 죽어야 했는지, 원하는 걸 한다는 이유로 왜 죄책감을 느껴야만 하는지.
이 소설 속에도 사회가 있고 사회를 이루는 규범이라는 게 있다면?
그럼 결국 거기서 자유롭지 못한 채 끝난 거네요. 쾌락을 쫓던 도리안이 양심 때문에 죽었으니까. 현실에서 자유롭고 싶어서 쓴 거 아니었나요? 작가가 말이에요. 이상했죠. 다른 인물들은 살아있는 듯 자연스러운데 주인공은 도리안이지만 왜 그 혼자만 멀게 느껴지는지. 몇 번을 더 읽고 그 이유를 알게 됐어요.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당신을 타락한 인간이라 해도 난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당신은 도리안을 모르죠. 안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어쩌면 그저 바랄 뿐일지도 몰라요. 세상이 말하는 타락한 삶을 살아낼 수 없으니까 당신은 아직 나를 모르죠. 하지만 궁금해질 거예요. 어쩌면 날 원하게 될 수도 있죠. 내가 여기서 그 삶을 살아낼 거니까.